청명한 가을 하늘이 함께하는 주말입니다. 맑은 날씨 속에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덥게 느껴지고 있는데요. 내일도 역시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오늘만큼은 아니지만 기온이 제법 오르겠습니다. 서울 낮 기온이 이십사 도까지 오르는 등 일교차가 십 도 이상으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현재 안개가 대부분 사라지고 전국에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다시 안개가 짙게 끼겠고요. 강원과 경북 북부 내륙 지방에는 내일 아침에 서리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종일 맑은 하늘이 함께하겠지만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영동지방은 밤늦게부터 비가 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서울 십삼 도, 청주 십이 도, 전주도 십이 도, 창원 십사 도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서울 이십사 도, 청주 이십오 도, 전주 이십오 도, 대구도 이십오 도로 예상됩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고 일교차 큰 전형적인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영동지방은 다음 주 목요일쯤 또 한 차례 비가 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